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드디어 이 게임을 다시 소개할 수 있게 됐네요. 누가 봐도 건담 같지만 어쨌든 건담은 아닌 많은 mechanic 마니아들을 설레게 했던 어메이징 시선의 에스에프 mecha 슈팅 대전 게임 메카 브레이크가 팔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스팀 플레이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mechanic 디자인에 있어서는 이견이 없을 거라고 보는데요. 뭔가 어디선가 봤음직한 디자인임에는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설프게 변형시키다 real 로봇도 슈퍼 로봇도 mechanic 슈트도 아니게끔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것보다 이렇게 대놓고 멋지게 디자인해준 것에 고마울 정도입니다. 다행히 피씨빔을 맞지 않은 파일럿들의 외양도 모델링의 아쉬움을 제외하면 이해해줄만 하고요. 삼 인 혹은 육 인 단위 팀전을 기반으로 한 피브이피 중심 게임입니다. 기체에 따라서 각자 특화된 부분이 다르므로 자신이 백병전을 중요시하는지 원거리 저격을 중요시하는지 탄막 전투를 중요시하는지에 따라 맘에 드는 기체를 선택하고 이를 통해 자유로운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최대 육십 인이 벌이는 대규모 피브이피브이 전투 모드도 선보인다네요. mechanic 액션인 만큼 부스터를 활용해 Z축을 마음대로 넘나드는 플레이가 가장 큰 매력이고, 육중해 보이는 기체가 순간적으로 눈으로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역동작으로 상승 이동하는 걸 보고 있으면 이래서 우주세기에 뉴타입들이 다 씹어먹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백병전은 칼질하면 무응 타겟 방향으로 추적해 날아가는 방식이라 아무래도 사격이 좀 어렵게 느껴졌는데 우주선 기관총 갈겨도 되는 에프피에스가 아니다 보니 이 분야의 전문가 신지 선생님의 말처럼 목표를 중앙에 놓고 스위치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사격하시면 됩니다.
目標をセンターに入れてスイッチ。目標をセンターに入れてスイッチ。
단순히 쏘고 배고를 떠나서 shield나 방패를 활용하거나 영역 전개와 같은 skillful한 조작감으로 전략적인 플레이도 가능하고 구조물에 매복을 해서 뒤를 친다거나 하는 모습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밸런스에 대해 논하기에는 아직 테스트 단계인데다가 그렇게 많은 플레이 시간을 소화한 것은 아니라서 리뷰 자리가 아니라 차후 다시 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우선 mechanic 특유의 움직임과 부스터, hovering 연출을 잘 살려줬다는 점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게 만드는 매력은 충분히 갖췄다고 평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 테스트에 비해 템포가 빨라진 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장르 자체도 개발진이 애정이 없으면 쉽지 않은 장르인데다가 유저 피드백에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견주한다면 충분히 기대감에 부응해줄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ジオ、動け。ジオ、なぜ動かん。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